예, 안녕하세요. 더과일입니다. 예, 지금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배랑 토마토를 좀 사봐야 되는데요. 배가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사만 오천 원에서 지금 육만 원, 칠만 원, 상짜리가 한 오, 육만 원 나오고 특짜리가 지금 팔만 원, 구만 원 이렇게 배값이 엄청 올랐는데, 오늘 그래서 최근에 배를 많이 못 샀어요. 가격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맞춰져 있고, 근데 오늘은 너무 못 보내가지고 좀 손해를 보고서라도 최대한 한번 사봐야 되는데, 맛있는 배를 한번 사보겠습니다. 네, 배가 이렇게 저기 끝까지 있는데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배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, 십이 점 육 브릭스, 십일 점 사 브릭스, 십 점 이 브릭스, 십 브릭스. 당도가 편차가 좀 있네요. 지금 적어도 이제 십일은 나와야 되는데 십이 점 육 브릭스, 십이 점 삼 브릭스, 십일 점 육 브릭스. 그래도 알 큰 게 괜찮은 편이네요. 단단하고. 그리고 배는 이렇게 아래쪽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. 아래쪽에 막 무른 것을 넣어놓는 그 분이 계셔가지고 무른 것은 없는지, 뭐 기스나 상처난 것은 없는지. 하나 깎아놓은 게 있어서 먹어볼게요. 어, 아삭아삭하고 당도도 있고 괜찮습니다. 음, 맛있어요. 이 정도면은.
이거 이따가 한번 경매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배를 구매했습니다. 아까 영상에서 봤었던 배 포함해서 당도 잘 나오는 배를 이렇게 구매를 해서 오늘 고객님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최근에 경매 나온 것 중에, 나온 대봉감 중에 가장 이제 고가에 낙찰되는 대봉감입니다. 어, 크기도 아주 고르죠. 예쁘고 딱 봐도 딱 봐도 예쁘고 흠집 난 것도 거의 없고, 어, 여기 농장주님이 아주 작업을 꼼꼼하게 잘 해서 이렇게 상품을 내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거는 가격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를 사볼까 합니다. 십 킬로그램에 사십 원짜리고, 네, 너무 예쁘고 익었을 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이것도 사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유럽종 토마토를 샀습니다. 한 백 짝 넘게 구매를 했고, 네, 상태가 좋습니다. 꼭지도 파랗고 단단하고, 토마토가 아직은 비싸서 경매가가 삼만 원 좀 넘게 나왔는데 좋은 가격에 고객님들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크기는 삼 번, 이거, 이게 삼 번과, 그리고 이게 사 번과입니다. 좀 작죠, 아까보다. 네, 요즘에 이제 주스용으로 토마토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, 그리고 원래 이제 토마토가 이제 주스용으로 고객님들께서 많이 주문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주스용으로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오늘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예. 토마토는 이렇게 오 킬로그램, 아까 보여드린 유럽종 토마토, 음, 백 짝 좀 넘게 구매를 했고, 대봉도, 어, 아까 그 상태 좋은 거, 예쁜 거 사십 원짜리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